안녕하세요. 이규호 모아름 모발이식센터 이규호 원장입니다. 여성분들 가운데 헤어라인 쪽, 특히 M자 헤어라인이 있어서 그쪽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두피문신을 하신 경우들이 있습니다. 두피문신을 하신 다음에 처음에는 괜찮아 보였는데 나중에 두피문신한 부분이 색깔이 흐려지거나 또는 그쪽에 모발이 없기 때문에 문신한 두피가 직접 드러나 보이게 되죠. 그래서 볼륨감이 없어서 이 부분들이 조금씩 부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을 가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문신을 제거를 해야 되나, 안 그러면 여기에 모발 이식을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문신을 한 부분에다가 모발 이식을 하면 어떨까, 과연 할 수 있을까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모발 이식을 하시려면 두피 문신을 하고 최소한 한 삼 개월 이상 지난 이후의 시점에 모발 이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신을 하셨다면 그곳에 두피 상태가 이제 아물고 또 회복이 되는 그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한 삼 개월 이상 기다렸다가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렇게 회복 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거의 정상적인 두피 상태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착률이라든지 또는 모발 이식 후에 피부가 회복이 되는 그런 과정들은 정상 두피와 똑같이 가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모발 이식을 했을 때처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작용은 따로 특별히 문신을 했다고 해서 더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모발 이식을 하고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그 과정도 똑같고요. 그래서 일단 이식된 모발들이 거기에 생착이 되어 정상적인 모발들처럼 길이와 두께 이런 부분들이 성숙해진다면 문신한 부분을 충분히 커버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을 만들어 드릴 것이기 때문에 문신하신 분들 고민하신다면 모발 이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